저는 대전에서 귀촌해서 지금 여기 5년째 살고 있는 프랑스 자수하고 있는 윤혜경입니다. 살림하는 집하고요. 그리고 마당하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여기 촬영하고 있는 요곳은 저희 남편 그림하고요. 저의 이제 작품이 있는 갤러리 공간이에요. 제가 본격적으로 한 거는 여기 시골에 와서고요. 그 전에 이제 제가 조금 배웠죠. 프랑스 자수라는 걸 접해봤는데 저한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저한테 잘 맞는 취미생활이었는데 그 취미가 저한테 이제 지금 직업 정도까지 된 거죠. 주제는 꽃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맨드라미 자수라는 거를 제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제 창작을 했거든요. 저만의 기법으로 창작을 했어요. 맨드라미라는 자수를. 그래서 그걸로 많이들 아세요. 프랑스 자수는 이제 기본적인 거 이제 한 두세 가지 스티치만 알면 굉장히 쉬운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배우기에는 되게 재밌고, 그리고 소소하게 뭔가 이제 집에서 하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하고요. 취미를 하다가 저처럼 나만의 이제 시그니처나 뭐가 있어서 창작을 하게 되면 작가로도 활동할 수 있고요. 기본적인 도구는 실하고 바늘하고 수틀, 가위, 그리고 이제 린넨 원단 이렇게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랑스 자수라고 그래서 특별한 실이 있는 건 아니에요. 십자수 실이 집에 있다면 자수실로 그냥 해도 되고, 뜨개질 하다가 남은 실 있죠? 그런 걸로 해도 되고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렵게 생각하면 뭐든지 다 어렵잖아요. 좀 쉽게 뭐 하나 배워볼까? 꽃자수 하나 해볼까? 이렇게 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그 보람이 굉장히 커요. 그분들이 그 배워가는 성취감을 저 옆에서 보는 게 굉장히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모여서 같이 하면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보람이 있어요. 그분들이 작품을 완성해서 그걸 들고 다니거나 뭐 이렇게 장식을 했다고 자랑하시고 하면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 보면 굉장히 보람 있죠. 제 창작 활동이 바빠져서 수업은 잠깐은 못할 것 같아요. 이 로뎀나무라는 거는요, 그 성경에 나오는 나무 이름이고요. 그러니까 로뎀나무에서 쉼을 얻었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름은 제가 대전에서 옷가게나 다른 가게 할 때 계속 갖고 온 이름이에요. 처음에는 이제 오픈을 했었어요, 여기를. 그리고 저희 자수 작업비랑 이런 것도 다 오픈을 했었는데 제가 좀 바빠지다 보니까 손님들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잠시 쉬고 있고요. 여기 공간 오픈도 쉬고 있고요. 그러니까 작품을 직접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로 한번 찾아오겠다 하시는데 저는 작품이 많이 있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제 저는 깔롱 마켓이라는 핸드메이드 마켓 셀러로 활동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일주일에 한 작품씩 업데이트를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진을 이제 작품을 만들어서 올리면 이제 판매가 대부분이 이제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작품을 주문 제작을 받기 때문에 이곳에는 이제 오프라인에는 없어요. 제 상품이. 제 작품은 제 인스타그램이나 그리고 깔롱마켓 밴드에서만 보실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계획적인 삶이 아니에요, 원래. <laughs> 그냥 되게 즉흥적으로 시골에 왔고, 즉흥적으로 이제 계속 하던 일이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삶을 이렇게 딱딱 규정짓고 사는 삶은 아닌데 그냥 이대로 살 것 같아요.